안전한 저버롤 강화장사 바로 들어가자. 오늘 영상은 아쉽게도 꿀매물 추천은 아닙니다. 오늘은 바로 요 녀석을 사용할 겁니다. 한 장에 십오만 원, 백 장에 천오백만 원입니다. 골린이 같은 선수처럼 오버롤이 낮고 비싼 선수가 뜨면 좋습니다. 강화 대상은 유명 선수나 풀백, 키퍼입니다. 오버롤이 높으면 강화 재료로도 쓸 수 있어서 풀백이나 키퍼가 아니더라도 괜찮습니다. 오버롤이 낮은 매물들은 비교적 확률이 높은 이 카 삼 카 도전에서 사용해주세요. 선수팩이 매우 저렴해서 비싼 선수더라도 고민 없이 사용해도 괜찮습니다. 대략 사백만 원을 사용해서 삼천만 원 선수를 만들었습니다. 이득은 적지만 손해가 거의 없죠? 여기서부터는 주의사항입니다. 이런 선수는 강화 성공 시 매우 비싸지만 오버롤이 매우 높으니 강화 재료로 사용하세요. 이런 매물은 오버롤이 낮아도 강화 재료에 넣으면 안 됩니다. 오버롤이 낮은데 붙이면 비싸기 때문이죠. 강화 재료를 고를 때 실수로 좋은 선수를 재료로 넣지 않게 조심합시다. 백 장 더. 오버롤이 높은 매물일 경우에는 삼, 사 카까지만 가도 비싼 매물들이 있습니다. 삼십 장만 더. 안 팔려서 육 카 갑니다. 육, 칠천 이득이네요. 이건 정말 쉬지 않고 해야 합니다. 최근 구독자 이백 명 돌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